힘든 무릎 초록홍합 에뮤오일 크림. 힘든 손목 초록홍합 에뮤오일 크림.
무릎이 힘드세요? 손목이 문제라고요? 바르셔야죠.
이젠 바르기만 하세요. 무릎에도 손목에도 허리에도 초록홍합 에뮤오일 크림. 청정국가 호주에서 왔다. 호주 대자연의 선물 에뮤 오일. 뉴질랜드 초록잎 홍합, 보스웰리아, 글루코사민, 엠에스엠까지 꽉꽉꽉 담은 초록홍합 에뮤오일 크림.
좋은 건 다 들어있죠?
바르는 즉시 쏙쏙쏙 깊숙이 스며들어 탄탄하게.
초록잎 홍합 좋은 거 나도 알지. <laughs>
무릎에 슬슬 바르기만 해도 움직임이 얼마나 부드러운지 몰라요.
잠깐! 한 통 다 쓰시고도 불만족 시 빈통 반품도 가능. 호주만 가면 너도 나도 사온다는 화제의 크림, 일명 호주 크림.
요새 우리 손주분이라고 힘들었는데 이거 사오라고 해야 되겠네.
이게 없으면 불안해서 못 살아요. <laughs>
아들아, 이것 좀 갖고 오너라잉. <laughs>
면세점 입점 판매 동일 제품 금형성 그대로. 만보 걷기, 계단 오르기 한 후 무릎에 쏙쏙. 등산 뒷산 오르기 후에도 허리에 쓱쓱.
어, 좋아. <laughs>
걸레질 설거지 후에도 손목에 손가락에 쓱쓱. 뻐근한 허리에 싹.
체험분 한 통 주니까 너무 좋지.
이거 한 통을 다 써도 된다는 거잖아.
꼭꼭꼭 확인하세요.
초록홍합과 에뮤 오일을 듬뿍듬뿍 넣어서 바르면 좋아요.
백 퍼센트 호주산 에뮤오일 함유, 백 퍼센트 뉴질랜드산 초록잎 홍합 함유, 호주의 자랑 초록홍합 에뮤오일 크림 백 밀리리터 대용량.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려 무려 다섯 통을 면세점 판매가 대비 육십 퍼센트 폭탄 할인가 삼만 구천구백 원에.
다섯 통 중에 한 통은 체험분이래요.
진짜 자신 있으니까 무려 한 통은 체험분. 일단 써볼 수 있는 기회.
한 통을 다 쓰고도 불만족 시에는 전액 환불.
잠깐! 다섯 통에 다섯 통 더, 열 통 구매 시엔 만 원 할인 찬스까지 덤으로.
즐겁게 사시려면 무릎이 탄탄해야 돼요. 이젠 매일매일 꼭꼭 바르세요.
무릎에도 손목에도 허리에도 초록홍합 에뮤오일 크림.
호주에서 유명한 거 아시죠?
호주만 가면 너도 나도 사온다는 화제의 크림, 일명 호주 크림.
우리 딸 보고 사오라고 해야 되겠어요. 아주 너무 좋아요.
굉장히 기분이 상쾌하고 좋아요.
괜히 호주 크림이겠어요?
한번 쓰면 계속 쓰게 되더라고요.
면세점 입점 판매 동일 제품 백 밀리리터 대용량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려 무려 다섯 통을 면세점 판매가 대비 육십 퍼센트 폭탄 할인가 삼만 구천구백 원에 진짜 자신 있으니까 무려 한 통은 체험분. 일단 써볼 수 있는 기회. 열 통 구매 시엔 만 원 할인 찬스까지 덤으로.
일단 한번 써보세요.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지금 빨리 주문하셔서 호주 크림의 위력 느껴보세요.